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성도님들. 늘 수고가 많습니다. 오늘도 이제 출애굽기 장제목 외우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면서 또 말씀을 배우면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예, 그러면은 우리 지난 시간 한번 복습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복습을 하고 오늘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1장부터 19장까지 했는데 한번 지난 시간까지 했던 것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 출애굽기는 총 40장까지 있고 우리가 1장부터 19장까지 했는데 오늘 한번 이제 장제목만 한번 쭉 19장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번 이때 하면서 우리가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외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 1장은 압제받는 이스라엘, <clears throat> 2장은 모세의 출생, 미디안으로 도주, 3장은 모세의 소명이 되겠습니다. 4장은 모세에게 노를 발하심, 돌아온 모세, 5장은 바로의 거부, 이스라엘 패장들의 원망, 6장은 언약의 재확인, 모세와 아론의 계보, 7장은 재차 바로에게 서죠. 그리고 지팡이 피 장이 있습니다. 8장은 개구리 이 파리, 9장은 악질 독종 우박, 10장은 메뚜기 흑암, 11장은 장자 예고를 합니다. 12장은 드디어 유월절 제정, 장자들이 다 죽고 이스라엘 백성은 떠납니다. 유월절 규례를 세웁니다.
13장은 초태생 구별, 구름기둥, 불기둥. 14장은 애굽 군대의 추격, 홍해가 갈라짐. 15장은 모세와 미리암의 노래, 마라와 엘림. 16장은 신광야에서의 원망, 항아리에 든 만나 한 오멜. 17장은 반석에서 나온 물, 여호와 니시. 18장은 이드로의 방문, 모세의 장인이 됩니다. 그리고 재판장을 세웁니다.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 이렇게 세웁니다. 19장은 이제 드디어 또 시내산에 도착하고 하나님께서 강림하십니다. 이제 오늘 20장부터 23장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장제목을 보면은 20장은 십계명, 21장은 종의 법, 사형법, 상해법, 22장은 배상법, 인간관계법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인간관계법 안에 전당법이 들어가 있습니다. 23장은 재판법, 세 명절입니다. 세 명절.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의 주의사항. 예, 그러면은 20장부터 한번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장은 뭐 그 유명한 그 십계명인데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강림하고 그렇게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모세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얼마나 두려웠으면 무서웠으면 이렇게 말하겠습니까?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에 그 정상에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20장에서 또 그 덩어리에 보면은 제단에 관한 법이 나옵니다. 참고하시고 21장은 종법입니다. 종의 법, 사형법, 상해법입니다. 남종과 여종의 법이 나옵니다. 종의 법에 보면은 그래서 히브리 종은 히브리인이 종이 됐을 때, 자기 동포가 종이 되었을 때는 보면은 7년째 되는 해에는 자유인이 됩니다.
여종은 조금 좀 다르게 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성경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넘어가서 사형법을 보면은 사형법은 고의로 사람을 죽였으면은 이것은 사형입니다. 또 사형에 해당하는 죄는 부모를 치는 자, 또 사람을 납치한 자, 부모를 저주한 자는 죽일지니라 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상해법은 싸우다가 상해했을 시 그간의 모든 손해를 배상하고 완치되게 해야 합니다. 그런데 보면은 그 주인이 종을 쳐서 그 자신의 종을 쳐서 그런데 매로 이렇게 종을 치는데 당장에 죽으면은 그 주인이 형벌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 종이 하루 이틀 연명하게 되면은 또 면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보통 이 그 상해법은 동해 보복법으로 보면은 눈은 눈, 이는 이로 이렇게 갚았습니다. 그 주인이 만일 그 종의 눈이나 이를 상하게 하거나 빠뜨리면은 종은 이제 놓여집니다. 풀려납니다. 그런 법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그 소, 짐승이 나오는데 소가 만약에 사람을 받았을 때의 경우인데 그 중에 보면은 소가 받는 버릇이 있는 줄 알면서도 그 주인이 경고를 받았으면서 단속하지 아니하여 만약에 사람이 죽었으면은 소와 임자 모두 죽여라, 이렇게 그 법이 나오고 있습니다. 22장에 가서 배상법을 보면은 배상법 중에 사람이나 소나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그것을 팔면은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로 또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그렇게 갚아야 합니다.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겼을 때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해야 합니다. 안 잡히면은 그 이제 집주인이 조사를 받아야 하고 그 잃은 물건에 대하여, 그런데 나중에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은 그 이제 양편이 그 맡긴 사람과 그 또 자기가 맡은 그 사람이 재판장 앞에 나아가고 이제 재판장이 그 중에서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갑절을 배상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보면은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 뭐 상하거나 죽으면은 반드시 배상을 해야 되고 함께 있을 때는 배상을 면하게 됩니다. 또 내가 또 이 인간관계법 안에 보면은 도덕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당을 할 때, 전당을 잡고 할 때 그 이웃의 옷을 만약에 전당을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 사람이 유일한 옷이고 이제 그것을 이제 또 덮고 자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러한 사랑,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23장을 보면은 재판법, 새 명절, 가나안 땅에서의 주의사항이 나옵니다. 이 재판에 관해서는 그 증인에게 보면은 위증하지 말라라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또 뇌물을 받지 말라는 그런 말씀과 있고, 또 안식년, 안식일에 대해서도 좀 짧게 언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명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 명령하셨습니다. 매년 세 번을 이제 절기를 지켜야 되는데 이 세 명절은 절기는 제일 처음 무교절이 되겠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맥추절, 수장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로 말하면은 무교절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무교절은 부활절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맥추절은 성령 강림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장절은 이제 추수감사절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보면은 이제 가나안 땅에서의 어떤 주의사항을 말씀하시는데 보면은 23장 20절에 보면은 좀 중요한데요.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이 사자는 바로 예수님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에서 보면 앞서 행하시고 그들을 보면은 보호하여 주시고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 성도들을 이끌어 가시는 그런 예수님이시기도 한 것입니다. 예, 그리고 보면은 이 주의사항 같은 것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서 그들의 가나안 그 족속들, 여러 족속들의 그 신들을 경배하고 섬기지 말라라고 그렇게 하십니다. 이렇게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청종하고 그 순종하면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하십니다. 병도 이제 백성들 중에 병도 제하고 또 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고 여러 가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성도 여러분, 오늘은 출애굽기 23장까지 장제목, 소제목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예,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사랑하는 그러한 성도님 되시고 이제 즐거운 주말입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